퀴즈쇼의 절대 고수! 오로지 사용들만을 위한 막내CM 퀴즈쇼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저는 막내CM입니다. <laughs> 여러분들 곧 있으면 블레이드앤소울 레볼루션 대규모 업데이트가 진행되는데요. 업데이트 진행되기 전에 제가 감히 여러분들을 테스트해 보겠습니다. 문제 1번. 향후 업데이트 시 블레이드앤소울 레볼루션에 추가되는 신규 직업은? 1번 신규 직업 엄살자, 2번 신규 직업 암살자, 3번 신규 직업 얍살자. 얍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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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얍살. 문제 2번. 향후 업데이트 시 블레이드앤소울 레볼루션에 추가되는 신규 던전이 아닌 것은? 1번 바다뱀 보급기지, 2번 부활의 제단 부활하라, 3번 막내의 제단. 문제 3번. 향후 업데이트 시 추가되는 신규 던전의 보스의 이름은? 1번 포화란, 2번 호동란, 3번 호근란. 막내CM 채널 구독하고 댓글로 정답을 남겨주세요. 제가 추첨해서 10분께 구글 플레이 기프트카드 드리겠습니다. 그럼 안녕!